하나님이여 나를 지켜주소서. 내가 주께 피하나이다. 다윗의 이 기도처럼 우리가 기도하고 있지 않다면 우리는 부족한 기도를 드린 것입니다. 시편 16편 1절의 짧은 구절 속에서 하나님 없이는 단 한 걸음도 걸을 수 없는 연약한 인간의 고백을 듣습니다. 우리는 매일 그리고 매 순간 하나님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이 붙들어 주지 않으시면 우리의 믿음은 너무나도 쉽게 부서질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다윗의 간절한 이 기도를 잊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 나를 지켜주소서. 다윗은 무엇으로부터 자신을 지켜달라고 구하는 것일까요? 다윗은 16편 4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다른 신에게 예물을 드리는 자는 괴로움이 더할 것이라. 나는 저희가 드리는 피해 전제를 드리지 아니하며 내 입술로 그 이름도 부르지 아니하리로다. 다윗이 말하는 다른 신은 오늘날 우리를 넘어뜨리려는 사단의 거짓된 만족과 유혹입니다. 세상은 매일 우리를 유혹합니다. 돈이 있어야 행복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중독되기 쉬운 것들을 보여주며 이게 너를 만족시켜 줄 거야 라고 유혹합니다. 세상은 끊임없이 하나님보다 이게 더 좋은 거야, 이게 더 즐거운 거야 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그 길의 끝에는 곱절의 고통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다윗은 단호하게 말합니다. 나는 그들의 이름조차 입에 올리지 않겠습니다. 다윗은 16편 2절에 주밖에는 나의 복이 없다고 고백합니다. 16편 5절에서는 여호와는 나의 산업과 나의 잔의 소득이시니 나의 분깃을 지키시나이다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단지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만 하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 자체가 우리의 복입니다. 우리가 소유할 가장 아름다운 분깃은 하나님 한 분뿐입니다. 우리의 산업, 우리의 유업, 우리의 기쁨, 우리의 중심이 되시는 분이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혹시 여러분 마음속에 다른 신이 있지는 않은가요? 성공, 돈, 인정받고 싶은 욕망, 어떤 것이 되었든 주님보다 더 사랑하는 무엇인가가 여러분의 마음속에 있나요? 그렇다면 다윗처럼 이렇게 기도하세요. 하나님 저를 지켜주소서. 당신만으로는 만족하지 못하는 내 영혼을 지켜주소서. 이것이 그리스도인들의 영적 싸움입니다. 하나님을 나의 주로, 복으로, 보물로 삼는 싸움입니다. 세상은 날마다 우리를 유혹하기 때문에 우리는 날마다 다윗의 기도로 싸워야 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기도하세요. 하나님 나를 지켜주소서. 하나님 외에는 나에게 복이 없나이다. 하나님 외에 그 어떤 것으로도 흔들리지 않도록 붙들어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주인이 되실 때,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복이 되실 때 우리는 반드시 승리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